네, 안녕하세요. 방금 보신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를 감독한 이상근입니다. 네, 저는 이 강동구 살아서 이 극장을 혼자 굉장히 자주 옵니다. 네, 그래서 되게 친숙한 곳이라 약간 낯익어서 말을 좀 해봤고요. 오늘 <laughs> 휴일 영화 보시고 날도 좋은데 즐거운 시간 가지시고 재미있게 아주 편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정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네, 저의 이 뿔이 보이시나요? <laughs> 네, 진짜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희 영화가 이렇게 좀 힐링되는 그런 마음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또 주변 분들께 추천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 이사 왔다에서 길구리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주말에 이렇게 알록달록한 극장을 꽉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제가 느꼈던 그 여운 그대로 안 보신 분들께 전달해 주시고 같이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이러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홍보해줘라, 홍보해줘라, 우리 영화 홍보해줘라! 안녕하십니까, 영식을 연기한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즐겁게 영화 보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영화 재밌다고, 여운이 가득하다고 주변에 홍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홍보를 지금 찍고 계신 사진, 동영상들로 본인 인스타그램이나 SNS에 많이 많이 이렇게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감독님, 배우들 영화를 사랑하는 만큼 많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리니까 지금 미리 키시고 절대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일어나지 않고서도 저희가 다 진행할 수 있으니까 네, 안전을 위해서 자리에서 네, 손을 번쩍 드시면 배우분들이 다가갈 겁니다. 그리고 감독님이 드리는 선물은 진짜 특별한 선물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올라가 주세요. 드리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배우분들한테 기 팍팍 주시는 화이팅 한번 외쳐주세요. 악마가이사왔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